안녕하세요. 국민안내양 TV 김정현입니다. 서지오 씨가 너 아직도 먹냐? 울금 김에다가 울금 막걸리에다가 그리고 3년 묵은지에다 지금 계속 안주 없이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진짜 하나 좀 구워주려고.
뭐
이거 사과요.
사은품에 사은품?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가방을 둘러매 그 어깨가 아름다워.
둘러매 그 어깨가 아름다워. 이거 있잖아, 이거.
뭐 어떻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가수 서지오 씨 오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나 지호하고 지금 술 처음 먹어봤거든요. <laughs> 너 이렇구나.
좀 있으면 춤춘다 나.
이해해주세요. <laughs> 진짜? 네, 이렇게 저희는 좋은 방송입니다. 편안한 방송. 솔직히 커밍아웃을 하자면 서지오 씨가 지금 이 진도 울금을 지금 두 병째 먹고 지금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 이해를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쿠펜! 프라이팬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서지오 씨 나온 기념으로. 그리고 댓글을 잘 달아주시면
아, 네, 달아주시는 분에게 네, 서지오의 향기가 묻은
이야,
불나면 불러주세요.
짜자자자자자자자.
뭐니?
뭐야? 뭐게?
대박.
진도 한우입니다.
진도 한우 유명하나?
너 지금 저기 횡성이나 이런 거 여기 강원도 했잖아.
어.
근데 진도 홍미향 한우 이게 정말 유명하대.
아, 어.
많이 그게 아니에요.
아, 기요? 아니요?
아, 이 아저씨 진짜 심심하면 진짜.
<laughs> 진도에서 소고기를 나온다?
저기 한 거나
점점점점 소비자들, 애청자 여러분, 뭔가 이상하죠?
아, 저도 의외예요, 진짜로.
홍미향이 최고급 프리미엄 한우입니다.
응.
왜 그런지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 소 이름이 홍미향이에요?
홍미향이에요. 홍미향.
아, 이게 소 이름이요?
혹시 저 애청자 여러분, 진도 홍주 들어보셨어요?
예, 예,
진도 홍주.
홍주.
예, 예.
진도 홍주가 원재료가 뭡니까?
너무 싫어하는데.
홍주. 우리 먹기만 했지 이걸 왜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관심이 없었거든.
아, 진도 홍주는 지초로 만든다.
응.
지초.
아, 지초? 약초?
약초.
아,
3대 명약 중에 하나인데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산삼.
뭐? 산삼.
두 번째, 지초.
지초?
지초가 3대 명약 중에 포함됩니다.
산삼처럼 효능이 좋다고?
그렇죠. 그래서 이 지초로 만든 술이 바로 홍주인데요. 홍주는 참고로 다음 방송 때 보여드리고 약속을 하고요. 애청자 여러분에게 여기까지 하고, 그 홍주를 만들 때 사용하고 남은 그 지초, 그걸 보고 주정박이라고 하거든요.
주정뱅이, 여기 주정뱅이.
아이,
이렇게 술 담그고 난 찌끄러기를 보고 이제 주정박이라고, 예, 찌개미를 주정박이라고 해요.
찌개미!
그 지초로 만든 사료를
오!
얘가 먹었네요, 소가.
먹었어요. 근데 이 사료가 오직 홍미향 한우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장입니다. 아무 사료나 만드는 게 아니라 홍미향 한우를 먹이기 위해서 그 사료 공장을 만들었고 거기에서 나온 사료를 가지고 먹고 최고급 excellent 한우가 바로 홍미향 한우입니다. 이 마블링 한번 쫙 클로즈 한번 시켜주시죠. 마블링.
야, 아니, 아니, 왜냐면, 네네네.
와, 꽃등심, 살치살, 부채살, 사르르하니 괜찮지 않나요?
네, 근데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전국으로 공연을
예.
오.
예.
다니잖아요. 그러면 각 지역에 이제 어지간한 그 소고기들은 다 먹어봤어요.
네.
정말 자신 있으세요?
그러죠. 있는 그대로
네.
그럼 네가 해볼게요?
느낌을 그대로 얘기해 주시죠.
소스 먹을
아, 진짜.
입에서 살살살 녹으면 녹는다.
네.
그 다음에 춤만 올라가지고 생기면 생겨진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 주시죠.
춤이 아니, 여기서 춤이라는 건 침!
칩.
근데 일단 고기를 딱 입에 넣었을 때 여기서 딱 느껴지는 게
그래, 일단 먹어봐.
그러죠.
있거든요.
딱 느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 최근에 대한민국
네.
오케이.
소비자들한테 인기 폭발입니다. 진도 홍미향 한우.
오! 야, 아니 근데 이것 봐.
아니, 근데 진짜 이 마블링이 맛있을 것 같아.
이 포장부터가
감사합니다.
네.
먹어봐야 알지.
아,
일단 구워봐요.
그러죠.
일단 비주얼은 예술이에요.
제가 불만 켜주고 빠질게요.
예술이야.
오케이.
아이고, 좋습니다.
근데 오늘 사실은 제가 스케줄 하나를 포기하고 온 대가로서는 굉장히 아주 만족인데 이제 여기서 제가 먹어봐야겠지만 요즘에 사실은 외식하러 다니기가 좀 힘들잖아요.
괜찮아? 마음에 들어? 어허.
그러죠.
그래, 코로나 때문에.
예. 배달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배달되죠.
그럼 비쌀 거 아니야.
인간적인 가격이에요.
인간적 괜찮아, 인간적인 가격?
걱정하지 마세요. 인간적인 가격.
떨지 않아도 돼?
쫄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소고기 이게 식당 가면 비싼데 너무 비싸.
어. 어.
그러죠.
그래.
진짜 특 A급들은 먹기가.
저희 진도 홍미향 한우는 인간적인 가격입니다. 가격표까지 보여주면 좀 안 되긴 한데
어.
네.
홍미향 한우는 061 543-6655 여기로 주문하시면 클로즈 한번 쫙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아, 가격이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고급지게
야, 60?
543-6655 061 543-6655로 전화 주시면은 육회 삼회 통쾌하게 바로 그 뒷날 배송이 되고요.
지금 소명 오빠 노래를 지금 따라하시고 친구세요?
그리고 이 홍미향 한우를 그냥 드시면 안 돼요.
그래, 그래. 그럼.
요거 좀 잠깐 확대 한번 해주십시오.
울금.
울금 분말하고 울금 소금하고
소금.
울금으로 소금도 만들어?
살짝 찍어서 드시면은 맛이 죽여져요.
이제 박현빈이요?
예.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진도 아리랑몰 사랑해주시고.
자잖아.
예.
그럼 뭐부터 먹어요? 꽃등심, 살치살, 갈비가 있는데.
이게 업진살이야.
파슬리 맞지?
업진살.
업진살? 업진살? 와, 업진살.
이 뭔 소리야? 소리.
야, 업진살 2점. 그 다음에 살치살.
어, 이게, 아니야, 아니야. 여기 부채살 있어, 부채살.
그래? 부채도 2점?
부채살.
부채살 2점. 우리 사이좋게 먹기 위해서 부채 2점.
음, 음.
그 다음에 살치 2점.
언니, 무식해.
왜? 그래, 한 번이야, 딱 한 번.
소고기는 그렇게 한 번에 많이 굽는 거 아니야.
그럼.
살짝 구웠다가 하면.
너는 지금 한 줌도 먹을 수 있잖아, 지금.
근데 요거 일단 먹고 적어야 돼.
자, 좀 이따 뒤집어.
아니, 근데 이거 급했네.
아, 색깔 봐. 이야, 소리부터 다르네. 안 타지?
맛있겠다.
응. 이게 소고기는 사실 육즙이거든.
음,
딱 먹었을 때 그 육즙 맛이 내가 전국에 맛있는 소고기 다 먹어봤잖아.
음. 그러니까, 어디서 다,
우리는. 아, 어떨까 궁금하네. 울금 소금 여기 있어? 묵은지에다가 얹어서 먹으면 예술이겠다.
그러면 안 돼.
아, 그냥 고기 맛으로?
얼추 다 먹어갈 때, 조금 물린다 할 때 이거 먹는 거야.
그때? 더 먹고 싶을 때 고기로 오케이.
지금은 그 본연의 맛을 즐겨야지.
이거는 살치살.
진짜 뭐, 아는 게 없어. 아니, 섞였잖아, 지금 얘가 뭐.
야, 아니요. 이거 봐. 이게 이쪽 이쪽 이렇게. 어, 빨리 먹어.
그래.
이거 육즙 다 빠져. 오!
응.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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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타타 타타 꺼꺼꺼꺼. 자, 오! 이것 봐, 이것 봐. 오. 홍미향 진도 한우입니다. 고세를 놓치지 않고 울금 생막걸리.
너무 맛있다.
와우. 오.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니? 오! 씹는 것 같지 않아요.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샥 고기가 부서지는 그런 부드러움.
이 육질이 장난 아니다, 탄력이.
부드럽지?
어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도군 대표 한우 브랜드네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식감, 풍부한 육즙, 깊은 풍미.
홍미향.
요게 진짜 거짓이 아니네요.
왜냐면,
딱이었다. 야, 여기도 홍주까지.
진짜 맛있네.
좋지.
어,
우리 TV 진짜 좋지 않니? 너 이렇게 홍미향 한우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잖아.
이 육질이,
그치? 쫀득쫀득하고. 야, 역시 아까 우리 진도군청에서 오신 오기석 씨가 얘기한 게 딱이에요. 정말 최고의 명품 한우입니다.
그러니까 과장하고 싶지가 않아.
자, 이렇게 국민안내양 TV에서는요, 여러분들께 우리 아주 좋은 농특산물, 수산물, 임산물을 분들에게 임산물!
임산부를?
아,
<laughs> 오늘은 얘가 귀가 갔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홍미향 한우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요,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여기로 전화하시면 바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진도 홍미향 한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홍미향 한우와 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저녁 식사 되세요.
홍미향 한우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